17강 practice 1번입니다. Yellowstone National Park was the first wilderness protected area in the world까지 일단 끊어주시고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첫 번째 wilderness 야생이 protected area 야생이 보호되는 ed라고 썼네요. 야생이 보호되는 지역이래요. 세계의 첫 번째 그런 지역이라고 하네. Protecting 보호받는 거지. 뭔가를 보호시키는 건 아니니까 이 지역이요. 자, 하지만 the model 하지만 그 모델 옐로스톤 National Park라는 그 모델을 얘기하고 있어요. 얘가 뭐 하고 있는데 야생 동물을 보호하는 구역이라는 이 모델은 spread 퍼졌대요. 아주 빠르게 전 세계에 빠졌대. 전 세계에 퍼졌대요. 자, 그렇다는데 자, the model 하면은 3인칭 단수잖아요. Spread 퍼지다라는 이 spread에 s가 왜 안 붙였을까? 그건 고민할 수 있겠죠. 자, 왜냐면은 시제가 지금 과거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는 3인칭 단수 현재 시제로 쓸 게 아니야. Spread, spread, spread. 3단 변화가 똑같은 퍼지다 spread의 과거 시제가 쓰였기 때문에 지금 spread 괜찮습니다. 동사 원형이 아니에요. Spreads 안 되고요. 뭐 spreaded 이런 거 없어요. 자, 이런 옐로스톤 모델 같은 야생동물을 보호하는 구역에 이런 모델이 빠르게 전 세계로 퍼졌는데 비록 뭐일지라도 양보절이네요. Although, 뭐 though 이런 거랑 같이 쓸 수 있겠죠. 비록 많은 야생 구역들이 were created, 야생 보호 구역들이 만들어진대. 뭐함으로써? By removing local inhabitants. 자, inhabitants 중요하지. 거주자. 거의 서식하는 사람, 거주자를 얘기해. 근데 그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이란 바로 특히 아프리카의 원주민 얘기하겠죠. 거기 지역에 살고 있는 원주민을 removing, 없앰으로써 이러한 야생동물 보호구역들이 were created 수동태 만들어짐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모델이 전 세계로 퍼지고 있대요. 자, 아프리카에서 자, game reserve 잘 알아둘까요? 자, 게임이란 뜻에 진짜 우리가 아는 그 게임도 있겠지만 사냥감, 뭐 먹잇감이라는 뜻도 있어. Game이. 그래서 옛날에 어떤 모의고사 지문에 big game이라는 뜻이 나왔거든요. Big game이 큰 경기 뭐 이런 게 아니라 큰 사냥감. 옛날 고대의 맘모스 같은 큰 사냥감을 big game이라고 얘기한 어떤 지문이 있었습니다. 자, reserve는 보존하다란 거니까 하나로 합치면은 그거겠네요. 사냥 보호구역. 먹잇감을 보호시키는 구역들, 사냥 보호구역, 수렵 보호구역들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바로 wilderness protected area랑 같은 내용이지. 자, 이런 사냥 보호구역은 were established, 만들어졌대요. In the aim of 하면은 뭐뭐를 목적으로, 뭐뭐를 목적으로 하여 만들어졌는데 바로 refilling. 자, 우리 뭐 콜라 같은 거 리필해 달라고 하잖아. 재충전하다. 보충하다. 뒤에서부터 해석을 할게요. 그다음 일단 wildlife를 꾸며줍니다. 자, 아프리카의 스크램블, 막 달려가다라는 뜻인데 scramble은 그래서 scramble은 쟁탈전. 어떤 뭐 제국주의, 식민지주의 시대에 아프리카가 유럽의 바로 밑에 있으니까 제국의 뭐 열강들이 아프리카로 막 달려가서 아프리카의 어떠한 지역을 식민지로 삼으려고 아프리카에 대한 쟁탈전을 벌였어. 그러한 시기에, 한창 그러한 시기에 그 유럽인 식민주의자들, 유럽인 뭐라 그러죠? 유럽인 개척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아프리카의 야생 동물의 stock, 원래 재고인데 개체수라고 할게요. 동물이니까. 야생 동물의 개체수를 다시 보충하려는 그러한 목적으로 이러한 사냥 보호 구역이 만들어졌었대요. 나쁜 놈들이죠, 유럽인들. 자, 이런 야생 동물들이 유럽인에 의해서 killed, 죽임 당하는 거니까 killing 당연히 안 되겠죠. 유럽인들을 죽여요? Wildlife가? 아니죠. 중간에 생략된 거는 which wildlife를 단수로 보면 뭐 was로 할 수 있겠네요. 뭐 which were인지 was인지 안 물어보니까 ed인 것이 중요합니다. 자, safeguarding 하면 보호하다 라는 동사예요. 동명사네요. In protected area, 보호구역에서의 동물의 개체수, stock이죠. 개체수를 보호하는 것은 주어, 동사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편리하게 하다. 이렇게 보호구역에 동물의 개체수를 보호해 놓으니까 바로 wildlife, 야생 동물에 대한 접근, 불법적인 접근이겠죠. 이런 접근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용이해졌어요. 자, 그리고 병렬구조. 주어는 safeguarding입니다. 자, 이것은 용이하게 만들고 또한 serve to, served to 바꿔야겠네요. 왜냐면 facilitate랑 served가 지금 주어를 safeguarding으로 해서 동사 병렬이죠. 자, serve to는 원래 serve만 있으면 제공하다 이런 뜻인데 serve to 부정사 혹은 serve as 명사 등으로 쓰이면은 뭐뭐라는 역할을 하다. to 부정사란 역할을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serve to. 자, 그리고 domestic 하면은 뭐 국내의, 가정의도 있지만 domestic 가축의 도 있어요. 집에서 기르는 동물이란 거죠. 가축 동물과 야생 동물을 분리시키는 역할도 했대요. 자, at least 적어도 to some extent 어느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to는 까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집에서 기르는 가축과 야생 동물들을 분리시켰대요. 당연하겠죠. 야생 동물들은 그 보호구역에서 관리를 하니까. 자, 어떠어떠한 정도로 할 때 extent라고 쓰고 얘랑 어울리는 전치사는 to입니다. extent 대신에 뭐뭐한 정도라고 해서 degree, to some degree 써도 괜찮고요. 자, 뒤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분사 구문이 나오기 때문이죠. Thereby 는 접속사가 아니라 부사야. 그래서 얘는 무시해. 뜻은 뭐 그래서란 뜻인데요. 자, 그래서 slowing, 느리게 할 수 있대요. Slowing the rate of spread of animal diseases. 그래서 rate는 뭐 비율이 아니라 속도라고 할게요.
동물의 병, 가축 사이에서 뭐 돼지 질병, 돼지 뭐더라? 그 뭐죠? 돼지 독감이나 닭한테는 뭐가 있더라? 하여튼 닭 바이러스 있잖아. 이런 동물한테 도는 그런 병들의 질병의 퍼지는 속도를 느리게 맞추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고 하네요. 자, 분사구문 slowing으로 되는 거, ing인 거 조심하시고요. Slowed 안 되겠죠. pp 안 됩니다. 자, 분사구문을 한번 펼쳐볼게. 자, 그래서라고 저 부사가 나왔어. 그러니까 접속사 as도 괜찮지만 and도 괜찮나요? 어느 정도 가축과 야생동물을 분리시켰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결과가 as 접속사 주어 동사 as it 과거 시제인가? As it slowed. 아, 잠깐만. 아, 분사구문을 지금 펼치면은 at least to some extent and it slowed the rate of spread of animal diseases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ing인 게 중요하죠. Slowing. 자, 다시 해석해 볼게. Safeguarding. 나중에 할까 해석은? 자, 뒤에 먼저 해볼게요. 자, since 뭐뭐 때문에 because랑 같아요. 인간의 영향력이 be contradictory to 뭐뭐의 모순이 되다. 자, 인간의 영향력이 야생동물에 있어서, 야생동물 윤리에 있어서 모순되는, 좋지 않은 영향을 발휘하기 때문에 자, 원래 여기 ideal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형용사가 뒤에서 명사 꾸며주고 있네요. 왜 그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상적인 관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뭐 하는 것입니다. 바로 conservation areas, 바로 보호입니다. 보호. 보호구역을 격리시키는 거래요. 야생동물을 보호구역에 갖다 놓고 격리시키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관리래. 인간의 영향력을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이죠. Conservation은 protected랑 같은 의미고, 자, 단어 조심하세요. Conserve가 보존하다에서 보호가 나온 거야. 근데 이거 conversation은 무엇이요? Conversation. 얘는 대화죠. 헷갈리지 마.
자, 뭐 하면서? Keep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 또 나왔네. Keeping disturbance to a minimum. 자, 인간의 disturbance, 방해라고 할게요. 인간의 방해를 to a minimum, 최소한으로 유지하면서 보호구역을 아주 격리시키는 것이 이상적인 야생동물의 관리이다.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고 있어요. On the grounds that에서 that절이라는 근거로, that절 이하라는 근거를 보고 나서 근거를 활용해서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만약에 if 중간에 접속사랑 pp 사이에 생략된 거, 주절의 주어 nature's balance예요. It 그 다음에 비동사 과거 시제니까 was. Was 괜찮을까? Was. 만약 자연의 균형이 was left alone, 혼자서 내버려져 있으면은 아무도 안 건드리고 자연의 균형을 누가 그냥 가만히 두고 있으면은 자연의 균형은 would prevail, 아마도 prevail 우세하다, 번영하다. 자연의 균형을 잘 맞춰줘 가지고 우세하고 번영할 것이라는 점을 근거로 해서 인간의 방해를 최소한으로 두고 보호구역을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That절은 여기까지고요. 중요한 것은 이거다. 분사의 태 항상 중요하지. Left야. It was left. Nature's balance was left. 자연의 균형이 혼자서 내버려져 있으면 내버려지다의 left니까 leaving 안 돼요. 자, 그리고 alone 혼자서라는 뭐 형용사예요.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인데 lonely 외로운 이런 형용사 들어가면 안 되겠지. 혼자의 라는 형용사 alone이 들어가야 한다. 자, 이러한 아이디어들, 바로 인간의 영향력을 최소화하고 격리시켜야 한다는 이런 아이디어는 뭐뭐에 의해서 뒷받침된대요. 어떠한 the belief라는 믿음에 의해서 뒷받침된대요. 자, 어떤 믿음이냐? B 틀렸네요. That절이라는 동격의 that을 써야지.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있으니까. That절이라는 믿음에 의해서 뒷받침되고 있대요. 어떤 믿음인데? 자, nature's fragile balance, fragile 하면은 깨지기 쉬운.
연약한. 자연의 연약한 균형이라는 것이 인간의 influence, 영향력에 의해서 maintained가 아니라 destroyed. 인간의 영향력에 의해서 파괴될 수 있다는 그러한 믿음에 근거해서 이런 아이디어가 제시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belief 뒤에 동격의 접속사 that 잘 보세요. 여기 자리에다가 which 넣을 거야. 아니죠. 선행사는 belief로 있지만 뒤에 문장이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비동 이 형식으로 완전하니까 which는 안 됩니다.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들어가야 돼요. 내용이 좀 헷갈리죠. 다시 한번 해석을 전체적으로 해볼게요. 이제 옐로스톤 국제공원은 첫 번째 야생 보호구역인데요, 세계에서. 하지만 그 모델은 전 세계로 빠르게 퍼져나갔대요. 비록 원주민들의 개체수를 원주민들을 <laughs> 제거함으로써 그 야생 보호구역이 만들어진 것이라 할지라도 특히 아프리카에서는 사냥 보호구역이 만들어졌어. 아프리카 쟁탈전을 하는 그런 식민지 제국주의 시기에 유럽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야생동물의 개체수를 보충하기 위한 목적으로요. 보호구역에서 동물의 개체수를 보호하는 것은 야생동물에 대한 접근의 통제를 용이하게 하고 또한 가축의 개체수와 wildlife, 야생동물의 개체수를 서로 분리시키는데 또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최소한 어느 정도는. 그래서 그럼으로써 나올 수 있는 결과물은 동물 사이에서 번지는 그런 질병들의 퍼짐의 속도를 늦출 수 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인간의 영향력이 야생동물의 윤리에 모순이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이상적인 관리, 야생동물의 관리라고 함은 보호구역을 격리시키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네요.
당신은 이 줄자 가져왔나?
최소한 인간의 방해를 최소한으로 하면서. 근데 어떤 근거로 그렇게 생각하느냐라고 묻는다면은 자연의 균형이 혼자 내버려뒀을 때 그것이 우세할 수 있다라는 근거를 해서 말이죠.
이러한 의견은 지지를 받습니다. 자연의 깨지기 쉬운 균형이 인간의 영향력에 의해서 파괴될 수 있다는 믿음에 의해서 근거 지지를 받고 있네요. 그러니까 인간의 영향력을 최소화해야 한다라는 결론이네. 주제 한번 적어볼게요. 음, 주제 문장은 여기인 것 같고요. 그래서 따라서 빈칸 추론 나올 부분도 여기인 것 같아요. 빈칸 추론. 보통 주제문에서 빈칸 추론을 내기 때문이죠. 자연의 균형은 인간의 개입 때문에 깨지기 쉽기 때문에 따라서 야생동물의 관리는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보호구역을 아주 완전히 격리시키는 것이 이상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